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시의 부발읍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발읍은 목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금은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부발읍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산리입니다. 가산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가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좌리입니다. 가좌리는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화는 양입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어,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가좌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백리입니다. 고백리는 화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이요, 금은 음입니다. 가좌리와 마찬가지로 음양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고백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관리입니다. 대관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대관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암리입니다. 마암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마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촌리입니다. 무촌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무촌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산촌리입니다. 산촌리는 어, 목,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산촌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송온리입니다. 송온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송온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정리입니다. 수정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원리입니다. 신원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이요, 목은 양입니다. 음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신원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하리입니다. 신하리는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도 음이요, 수도 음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미리입니다. 아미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아미리 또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응암리입니다. 응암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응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죽당리입니다. 죽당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죽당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시의 부발읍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